자, 어떻게 하면 탄소를 줄여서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을지 전 세계 모든 나라의 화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지구평균 기온이 산업혁명 이전보다 2도 이상 상승하는 경우에 경제가 붕괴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국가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탄소를 줄이는 기후테크에 본격 나서고 있죠. 지난번에 아마존 CEO 베이조스 회장이 약 11조 원을 기후변화에 맞서는 기금으로 내놓았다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나눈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기금을 바탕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기후테크 기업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K웨더의 반기성 센터장 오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베이조스 회장이 내놓은 기금이 엄청났어요. 11조 원. 기후테크 스타트업 기업들이 이 돈으로 이제 선정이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작년 9월이었죠. 베이조스 회장이 약 기후변화 기금 중에 2조 2천억 원을 기후테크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베이조스 회장의 투자 대상은 스타트업 5곳으로 전기모터 기업인 턴타이드와 콘크리트 기업인 카본큐어, 전기차를 만드는 리비안과 배터리 재활용 회사인 레드우드, 그리고 탄소 배출 모니터링 기업인 파차마 등이었습니다.
예.
이 5기업들은 모두 기후테크 스타트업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후테크란 탄소를 줄여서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려는 기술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가솔린이라든가 경유차를 대체하는 전기나 수소 모빌리티 기업, 또 메탄 등 온실가스 배출이 많은 축산업을 대신하는 대체육 기업, 신재생 에너지 등 친환경 에너지 기업 등이 대표적인 기후테크 스타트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5개의 기후테크 스타트업 기업을 선정하는 자리에서 베조스 회장은 탄소 배출량 제로라는 목표를 위해서 기업가 정신을 발휘하는 회사들에게 투자를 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라고 말하면서 지구온난화를 저지하기 위해서는 탄소 제로가 무엇보다 필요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이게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이분이 근데 세계 부호 1위에서는 요번에 밀리긴 했어요. 2위로 내려오긴 했는데 어쨌든 이분도 작은 돈이 아닌데 많은 돈을 투자해서 기후테크 스타트업에 관심을 가진 이제 커진 이런 배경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그렇죠. 이제 일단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그분이 이렇게 기후 투자를 하게 된 게 코로나19에 문제가 있다라고 꼽고 있어요.
예.
코로나로 산업 생산이 줄고 이동 제한이 늘어나면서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감소하고 공기는 깨끗해졌거든요.
네.
이제 이런 현상을 갖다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자, 우리도 노력을 하면 기후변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 따라서 기후변화를 늦추는 기후테크 스타트업에 대한 관심이 다른 때보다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예.
컨설팅 업체죠. 프라이스워터쿠퍼스의 발표에 의하면 기후테크 분야 투자는 2013년에 4,120억 원이었는데 2019년에 17조 7,100억 원으로 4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예.
셀렌 헤이베이어 프라이스 워터 쿠퍼스 영국 글로벌 리더는 기후테크는 2020년대 벤처 투자의 새로운 개척지라고 말하면서 스타트업이 제시하는 기후변화 해법을 지원하며 돈도 벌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궁금한 게 그렇다면 이쪽에서도 가장 많은 돈이 투자금이 몰리는 곳이 있을 거잖아요. 어느 쪽으로 몰립니까?
이제 가장 많은 그 투자금을 갖다가 이제 받은 곳이 전기차, 또 공유 전동 킥보드 등을 포함한 모빌리티 기업들이에요. 이들 기업들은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전체 투자액의 63%를 가져갔습니다. 이 중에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한 세계 1위 공유 킥보드 업체 라임의 기업 가치는 투자 유치 과정에서 약 5,510억 원으로 인정받을 만큼 투자사들의 기후테크 스타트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고요. 또 이제 농식품 분야에서 소고기를 대체하는 대체육의 기업이죠. 미국 임파서블 푸드는 콩 등 식물성 단백질로 고기 맛을 내는 다짐육을 만드는데 기업 가치가 4조 4천억 원에 달할 정도로 투자가들의 인기 기업이기도 합니다. 비료를 적게 사용하는 작물을 만들어내는 인디고 애그리컬처는 2020년에 5,500억 원의 투자기금을 추가로 받았을 정도입니다.
와, 엄청나네요, 저쪽. 우리나라는 그러면은 스타트업들의 현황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아무래도 이제 기후테크 스타트업은 이제 태동기 정도라고 보시면 그게 맞죠.
네네.
그러나 이제 일부 기업은 기업 공개를 준비 중에 있고요. 투자 유치 단계에서 1,000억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는 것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후테크 스타트업은 지구인 컴퍼니 회사로 곡물을 활용한 대체육을 개발한 회사가 있고요. 그린랩스 회사는 농업 관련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농가에다 스마트팜 관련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트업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쓰레기 분리 로봇 네프론을 생산하는 슈퍼빈 회사는 투자 유치에서 1,000억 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고요.
예.
또 2016년 삼성전자에서 스핀오프한 진공 단열 포장재 제조사 에임트는 코로나19 호황을 계기로 기업 공개를 현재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정부는 2022년까지 그린 뉴딜 유망기업으로 총 100개사를 선정을 해서 육성하는 등 기후테크 분야 스타트업을 적극 육성할 계획인데요. 청정 대기 분야, 자원순환 분야, 신재생 에너지 분야, 환경보호 및 보존 분야, 그린 IT 분야, 탄소 저감 분야, 첨단 수자원 녹색 기술 초기 기업들, 이런 기업들 최대 3년 동안 밀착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탄소 넷 제로를 여는 오션블루 기업이 기후테크 스타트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우리나라도 이제 잘 발전을 해서 유세 기업들이 많이 탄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기후테크 기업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고요. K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